그런데 생명을 살렸어요. 그러면 그것으로 끝일까요? 여러분, 생명이 태어났으면 그것으로 끝인가요? 아니면 키워야 하나요? 키워야죠. 아이를 낳는 일이 있고 아이를 키우는 일이 있는데 어떤 것이 훨씬 어려워요? 아이를 낳는 게 어려워요? 키우는 게 어려워요? 키우는 게 백만 배 어렵습니다. 얘가 또 사춘기까지 오면 삼천만 배 어렵습니다. 훨씬 어렵죠. 생명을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려낸 생명을 더 건강하게 만들고 풍성하게 만들고 복되게 만드는 것 훨씬 더 중요한 일이에요. 나사로가 살아났어요. 나사로야 나와라! 나사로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나사로가 굶어서 죽었어요. <laughs> 예를 들어서 이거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이에요. 그렇죠? 살아나온 나사로는 건강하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생명을 낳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살려낸 생명이, 태어난 생명이 건강하게 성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생명은 어디서 보호를 받고 어디서 양육받나요? 바로 교회에서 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가치 있는 일, 두 번째는 뭐냐면 교회를 세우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에베소서 삼 장 이십일 절을 보세요. 교회 안에서와 어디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기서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말은 서로 다른 표현이 아니에요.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즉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와 라는 표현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표현은 같은 뜻이니까 예수님의 안에 있는 비결이 뭐예요? 어디 있어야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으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물어요. 목사님, 예수님 안에 있는 게 어떤 거예요? 하나님 안에 있는 게 어떤 거예요? 교회 안에 있으면 되는 거예요. 교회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교회 밖에 있으면 예수님 밖에 있는 거예요. 교회 공동체, 교회는 주님의 몸이잖아요. 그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다음에 놀라운 말씀을 하죠. 이 교회 안에 뭐가 있다고 그래요? 뭐가 있어요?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히 있다는 거예요. 교회 안에 뭐가 있어요? 영광이 있어요. 아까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사로야 나와라 그랬어요. 근데 여기 또 영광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영광이 이제는 어디 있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교회 안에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 안에 있는 것일까요? 에베소 오 장 이십칠 절. 자기 앞에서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자기 앞에서 어떤 교회로 세워요? 예, 교회가 영광스럽죠. 영광스러운 교회예요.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요. 왜 교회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걸까요? 왜 교회는 영광스러운 것일까요? 그 이유가 뭡니까? 이것은 생명과 연결되어 있겠죠.
왜 교회 안에 영광스러움이 있는가? 이 교회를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십구 절 제가 볼게요. 교회가 어떤 곳인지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어떤 곳이냐? 이런 곳이라는 거예요. 누구든지 언제나 자기 육체를 미워하지 않고, 그 다음이 중요해요. 오직 양육하여 보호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에게 함과 같이 하나니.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양육하시고 보호하신다고요. 교회는 어떤 것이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을 양육하고 키우고 성장케 하고 보호하는 곳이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장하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의 영혼이 보호받고 있는 거예요. 태어난 생명이, 구원받은 생명이 교회 안에서 양육되어지고 교회 안에서 성장하고 교회 안에서 은혜를 누리고 교회 안에서 보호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교회 안에 있는 거예요. 왜? 생명이 있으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그래서 영광스럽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뭐예요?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교회는, 교회는 말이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만큼 그 정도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신 그분이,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죽으실 정도로 소중히 여기고 최종 목적을 두셨던 것이 바로 교회였던 거예요. 교회는 신비로운 곳이고 영광스러운 곳이며 가장 가치 있는 곳이에요. 제가 얼마 전에 한 원로 장로님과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나이가 구십 가까이 되시는 이제 장로님이셨는데, 그 장로님 저를, 저를 참 이렇게 좋아하셔요. 기쁘게 이제 식사를 하는데, 그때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장로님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아, 장로님, 우리 교회는 이제 개척교회라 시설도 열악하고 환경도 열악합니다. 또 그리고 교회를 개척할 때에 어려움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와 함께 해준 우리 성도들이 늘 고맙고 또 한편으로는 또 미안하기도 합니다. 제가 그렇게 에, 말씀을 드렸더니 그 원로 장로님이 제게 위로가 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목사님, 무슨 말씀이세요? 목사님이 성도에게 고마워하셔야 될 것이 아니라 목사님 교회 성도들이 목사님에게 고마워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세울 기회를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그분들에게 주셨잖아요. 이제 제 나이 곧 구십 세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값진 일 중에 하나가 교회를 세운 일인데, 저도 젊어서 평생 교회를 세우고 싶었지만 그럴 기회가 없었습니다.
교회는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구나. 그걸 제가 배웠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교회 성도들은 교회를 세울 기회를 지금 갖고 있잖아요. 이 얼마나 축복된 일입니까? 그러니 오히려 성도들이 하나님과 목사님께 감사해야 되죠. 제가 그 말을 듣는데요, 엄청 위로가 되는 거예요. 사실 교회를 세우면서 위축도 좀 되고 좀 어려움도 있었는데 그 원로 장로님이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니까 제게 정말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집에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제가 대학원에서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잖아요. 지난 시간에는 선교에 대해서 가르쳤는데 학생들에게 제가 질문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교를 가는데 선교의 목적이 뭡니까? 그랬더니 이런 이야기, 이런 얘기, 이런 얘기 막 해요. 그때 한 학생이 정답을 얘기하더라고요. 선교는 바로 그 땅에 교회를 세워 사람들로 하여금 예배하도록 하는 것이 선교의 마지막입니다. 결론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정답 그랬어요. 사람들이 선교는 가서 복음 전하고 돌아온 것이라고 생각해요. 아니에요. 선교는 가서 교회를 세우고 거기 있는 현지인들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로 세우는 것까지가 선교예요. 교회를 세우는 게 선교예요. 교회를 세우는 게 선교예요. 근데 우리가 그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교회를 다니고 있습니다. 교회를 다니는 분들은 정말 많아요. 그러나 교회를 세우는 분들은 많지 않습니다. 정말 큰 특권이죠. 누가 나에게 교회를 세울 수 있는 기회를 주겠어요? 교회를 세우고 싶다고 해서 세울 수 있겠어요? 여러분, 우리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교회를 세우고 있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영광스러운 거예요. 여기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러한 영적 자부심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